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소아청소년정신의학회 홍보위 고민수입니다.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 혹은 PTSD라는 용어에 대해서 모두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소아정신과 의사이신 김은지 선생님을 모시고 소아청소년에서의 심리적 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에서 개원하고 있는 마음토닥 정신건강의학과 원장 김은지입니다.
심리적 외상이란 것이 어떤 건가요?
심리적 외상이라는 거는 이제 한글로 한 말이고 사실은 대부분 트라우마라는 말을 많이 쓰죠.
네. 네. 네.
사실 어렵게 생각할 게 하나도 없고요. 말 그대로 외상을 입은 거예요. 정신과 질환은 대부분 우울증, 자폐, ADHD, 내 안에서 일어난 그런 질환들입니다. 근데 정신과 질환 중에서 유일하게 그 원인이 외부에 있는 게 바로 PTSD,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예요. 외부에서 어떤 심리적인 트라우마가 있어야 우리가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이제 진단을 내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온 마음의 상처라고 생각을 하면은 심리적 외상이라는 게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친구가 학교 폭력으로 이제 나한테 심리적 외상을 줄 수도 있고, 나는 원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나를 신체적으로 손상시킴으로써 몸만 다치는 게 아니라 마음도 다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다 심리적 외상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살면서 예기치 못한 스트레스 상황은 사실 불가피하다고도 생각이 들거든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를 저희가 외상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으로 봐야 되는지가 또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진단하기 위해서 정신과에서는 DSM이라고 하는 진단 체계를 쓰거든요. 거기에 어떤 외상을 우리가 심리적인 외상이라고 정의를 하고 요 범주의 외상을 가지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진단한다 하는 내용은 사실 이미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많은 어머니들이 이렇게 인터넷에서 아, 우리 아이가 혹시 트라우마인가 하고 쳐보시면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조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물론 외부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생기는 게 맞지만, 아이들한테 꼭 진단이 아니라 트라우마 증상이 생기는 것들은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자원, 그 아이가 얼마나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얼마나 유연하게 트라우마를 잘 해결할 수 있는지, 엄마 아빠가 옆에서 얼마나 잘 도와주는지, 기타 등등 이런 요인과 그리고 트라우마가 얼마나 큰 건지, 그 트라우마가 얼마나 이 아이한테 영향을 주는지 그런 맥락적인 것들이 다 통합적으로 계산이 되어야 이게 이 아이한테 트라우마가 될지 안 될지가 사실은 결정이 되는 거죠. 예로 유치원 버스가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근데 그 유치원 버스에는 아이들이 한 20명쯤 타고 있겠죠. 그럼 그 아이들이 모두 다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생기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혹시 어느 정도 증상일 때 혹은 어느 정도의 기능 손상이 있을 때 병원 방문을 조금 저희가 권유를 드려야 하는 걸까요?
네. 네. 근데 사실 마음의 어려움은 우리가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나 우울한데 이거 병원 가야 돼 말아야 돼? 불안한데 병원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게 병이야? 아니면 그냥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야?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죠. 그쵸? 근데 정신과 질환의 진단에는 마지막 항목에 위의 증상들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초래될 때 우리가 진단을 내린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그 증상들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초래가 되면 우리가 전문가를 만나야 되는 거죠. 네.
소아청소년에서 이제 저희가 알아볼 수 있는 좀 트라우마 증상이 있을까요? 네.
성인들의 트라우마 증상은 이렇게 딱딱 우리가 다 언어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과각성, 잠을 잘 못 잔다, 깜짝깜짝 놀란다, 이렇게 쭉 다 나와 있죠.
네.
근데 아이들은 과각성이 성인과 같지 않은 거예요. 어른들은 깜짝깜짝 놀라지만 아이들은 불안 때문에 엄마한테 매달려요. 어른들은 그 일이 자꾸 기억이 나서 힘들지만 아이들은 그 기억을 놀이에서 또 나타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실 증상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성인과 다르게 트라우마가 있을 때 어떤 증상을 좀 보일 수 있느냐. 아이들이 미취학, 아주 어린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보이는 것들이 분리불안, 그리고 아이가 퇴행을 해요. 그래서 다시 소변 실수를 하거나 엄마한테 매달려요. 아니면은 놀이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트라우마에 관련된 것들을 반복을 해요. 그리고 아이들마다 굉장히 비전형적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증상이든 아이가 트라우마 이후에 새로 생긴 것들이 있다면 전문가들과 상의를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초등학생이 된다면 아이들이 이제 조금 다르겠죠. 애기들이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아이들은 여전히 퇴행을 하거나 엄마한테 집착하거나 학교에 가기 싫어하거나 그리고 수면 문제, 식사 문제 그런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아, 나 불안해요. 나 그것 때문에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짜증을 내거나 아니면 때로는 반항을 하거나 아예 그냥 엄마 아빠한테 막 다 모든 거를 쏟아붓고 분노를 표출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아이들이 마음에 있는 불안을 표출하는 그런 모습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오게 되면은요, 사실 어떤 개입을 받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선생님.
아이가 마음의 외상이 생긴 직후에 오는 부모님들도 계시고요. 이미 그 일이 있고 나서 몇 달 지난 후, 심지어는 몇 년 지난 후에 오시기도 해요. 그래서 언제 왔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조금 개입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후 얼마 되지 않아서 왔다. 그러면 사실 그때는 제일 중요한 게 안정화예요. 그래서 아이가 트라우마를 받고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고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는 아이를 안정시키는 걸 먼저 합니다. 근데 이때 재밌는 거는 아이만 안정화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엄마도 안정화를 해야 돼요. 대부분 어머니들이 아이한테 그런 어려움이 생기면 부모님들도 굉장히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엄마 아빠가 아이를 서포트할 수 있도록 부모 교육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아이가 트라우마를 입은 지 3, 4개월이 지났어요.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뭐가 궁금할까요? 이 아이가 아직도 증상이 많이 있나? 이게 트라우마 때문인 게 맞나? 이거를 먼저 이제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대체로는 아이들한테 이제 물어봐요. 그리고 저희가 엄마용, 아이용 해서 트라우마 증상을 체크하는 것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그걸 체크하고 그 내용을 보고 트라우마 증상이 약간 혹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 그 부분을 평가하는 게 이제 먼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평가를 한 후에 흔히는 이제 심리검사 같은 걸 하겠죠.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개입이 들어갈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정에서 해줄 수 있는 개입이라던가 혹은 이런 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는 주의점을 좀 말씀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가 모두 살면서 그런 일을 적든 많든 경험합니다. 중요한 거는 그걸 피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왜 그 일이 일어났을까, 그리고 억울하다, 이런 감정에 사로잡혀 있다기보다는 아이한테 그거를 부모님의 어떤 태도로, 철학으로 알려주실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엄마가 학교 폭력이 일어난 후에 그 아이에 대해서 엄마가 지속적으로 분노를 표현하고 선생님이 너를 안 도와줘, 그 집은 굉장히 이상해, 이런 생각을 계속하면서 아이와 대화를 하게 되면 아이도 똑같이 세상을 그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너무 고통스럽고 이 일이 부당하다고 느끼지만 살면서 우리가 겪는 어떤 것 중에 하나고, 그리고 엄마는 네가 고통스럽더라도 같이 잘 이겨낼 수 있다고 믿어. 엄마가 너를 계속 서포트 해줄게. 하지만 그 끝에는 네가 망가지는 게 아니라 엄마랑 너가 이거를 지나가서 다시 행복한 어떤 날이 될 거야. 그런 믿음이 부모님 마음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심리적 외상이라는 어쩌면 좀 무거울 수도 있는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쉽고 명쾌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마 외상을 겪은 보호자나 아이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PTSD의 이제 근거 기반의 치료인 EMDR과 아이들의 회복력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기대하겠습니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